조금 전에 문제도 그래프가 되게 복잡했어. 그치? 근데 제가 보기에 이게 오늘 나간 숙제 중에 가장 복잡한 그림이야. 가장 복잡한 그림이고요. 에프엑스가 어우, 딱 봐도 그냥 짜증나게 생겼어. 번분수죠? 번분수. 그럼 일단은 절대값은 여기밖에 없잖아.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구간을 나눠야 돼. 그래서 x가 뭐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로 나눠야 돼. 당연히 x가 마이너스 일은 될 수 없고요. 그지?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번분수 풀이를 묻고 있어요. 일 더하기 여기는 일이고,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얘가 어떻게 나오니? 달고 나오니까 이거 플러스 x 플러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얘를 기준으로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을 곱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일 플러스 얘는 그대로 있고 요거 요거 요거가 이제 얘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니까 여기가 x 플러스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x 플러스 일에다가 플러스 일이네. 그럼 뭐야? x 플러스 일에다 일 더하니까 이 요렇게 됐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x 플러스 이, x 플러스 이를 딱 곱하면 x 플러스 이에다가 더하기 x 플러스 일이고, 뭐 하는지 알죠? 번분수 풀어내는 거야. 위에는 x 플러스 이 요렇게. 그러면 얘가 뭐가 되니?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x 플러스 이가 됩니다. 에프엑스가 요렇게. 자, 요렇게 나왔어. 그러면 어, 그냥 다 구해놓자. 이번에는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죠, 이제. 그냥 나오니까 여기 마이너스 살아있고 그대로 x 플러스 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역시 이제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나머지 건들지 말고 요 새끼만 풀어낼 거야. 그러면은 여기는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요 모양, 요 모양 여기잖아, 여기. 일 플러스, 자, 일 플러스 되고 위에는 x 플러스 일이고 여기는 뭐 되니? x 플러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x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x, 여기서 x 이렇게 가자. 그러면 헷갈리면 안 돼. x에다가 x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되네. 맞죠? x 플러스 x 플러스 일. 여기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여기는 x야. 여기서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숨어 있어. 나중에 공개할게요. 보시면 그래프를 하나 그려볼게.
일단은 x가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볼 거야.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작은 쪽과 큰 쪽을 보는 거죠. 그럼 x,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은 얘야, 얘. 얘야. 점근선이 뭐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요게 점근선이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 이분의 요게 점근선이야. 그리고 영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이죠. 영 집어넣으면은 삼분의 이니까 여기야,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그쵸? 요렇게 되고, 그리고 여기서는 얘가 점근선이 아니 얘가 점근선이네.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점근선이 얘하고 얘를 기준으로. 근데 어디서 보고 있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을 보고 있으니까 빨간색으로 최종적으로 그려주면 여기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렇게 요렇게까지만 내려오죠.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이 해결이 됐어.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은 이 그래프야. 정신 차려야 돼. 아직 반 왔어 이제. 점근선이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분의 얘는 똑같네. 이렇게. 그리고 얘 영 집어넣으면 영, 영을 지나네. 여기를 지나네. 점근선이 이렇게 이렇게인데 여기를 지나니까 여기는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러니까 빨간색으로 그려주면은 여기 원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지났으면 여기 이렇게 지나야 되잖아. 이렇게 지나야 되는데 마이너스보다 큰 쪽이니까 여기가 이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 빨간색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는, 자, 마이너스 일일 때가 지금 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왔잖아. 얘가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일이 되니까 여기 포인트는 일이야. 근데 여기 왜 동그라미 돼 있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를 보고 있잖아. 왜 그랬냐면 얘 대소, 그러니까 이게 그냥 나오냐 달고 나오냐 따지려고. 그럼 마이너스 일일 때는 볼 이유가 없어요. 마이너스 일 못 집어넣어. 그래서 여기다 동그라미 친 거야. 마찬가지로 여기다가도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이가 일 맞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가 일이 되는 포인트입니다. 이 포인트가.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 이거 잘 들어야 돼. 여기 이렇게 여기 뚫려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그래프는 나는 얘, 얘를 그린 게 아니라 얘를 그린 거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 다음 보자. 이제 그래프 다 그렸잖아. 지엑스는 사분의 케이가 만나지 않죠. 얘는 상수함수잖아. 그럼 이 상수함수가 이 그래프 에프엑스 그래프하고 만나지 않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어. 그러면 사분의 k가 어때? 일이면 어때?
안 만나죠? 그러니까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리고 쭉쭉쭉 내려오다가 어때야 되니? 요 점근선이 이분의 일이야. 그러니까 이분의, 이분의 일일 때 어때? 안 만나죠? 여기 점근선, 여기 점근선 다 이분의 일이니까. 그러니까 이분의 일일 때도 안 만나. 그러면 요 놈을 만족하면 사를 곱하면요. 여기가 이가 되고 k가 되고 사가 돼요. 이렇게. 아, 그래서 만족하는 k의 값은 뭐야? 이하고 삼하고 사. 그러니까 답이 몇 개니? 제가 아까 풀면서 얘기했죠. 답 제가 세 개라고 안 했죠. 아까 답 불러줄 때 적지 않았니? 일단 세 개는 아니야. 세 개 아닙니다. 근데 얘는 다 돼. 얘보다 더 있어. 그러니까 세 개는 아니고요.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인데 이 중에 하나인데 지금 상태에서는 이, 삼, 사. 그 아까 문제 풀면서 중간에 제가 중요한 거 하나 숨어 있다 그랬지. 그걸 너희들이 찾는 거야, 지금부터. 자, 여기까지 그래프 그려가지고 만나지 않으려면 요렇게 나와가지고 여기부터 여기 사이에 있을 때 안 만나. 그러려면 K가 이, 삼, 사여야 됩니다. 근데 봐봐. 이렇게 그으면 만나죠. 이렇게 그으면 두 점에서 만나죠. 이렇게 있으니까 만나죠. 안 만나는 점이 또 있대. 그게 뭘까? 자, 힌트, 힌트. 여기 지금 빨간색 그래프가요. 제가 얘를 그린다고 해서 그렸잖아. 근데 이 그림이 퍼펙트하지가 않아요. 잘못된 데가 있어요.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막 던지지 말고. 최종적으로 힌트 하나 더 갑니다. 최종적으로 힌트 하나. 이거 진짜 다 주는 거에서 더 주는 거야. 다 주는 거에 더 주는 거야. 봐봐. 여기 뚫렸어. 왜 뚫렸어? 얘를 그리다 보니까 뭐니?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 뚫렸어. 이거까지야. 다 준 거야. 다 던진 거야 지금.
영 되면 분모가 영 되면.
Good! 봐봐. 봐봐. 지금 태연이가 말한 게 딱 정답이고요. 제가 아까 다 던졌다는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얘가 지금 x가 마이너스는 될 수가 없거든. 자, 이거 뭐야? 자, 항상 얘기하지만 분모가 영이 될 수 없는 거야. 자, 분모가 영이 될 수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 봐봐. 누가 분모니? 얘가 분모죠. 누구의? 이거의 분모죠. 그리고 또 누가 분모야? 얘가 분모야. 누구의? 이 분수의. 또 이 분수의 이만큼이 분모야. 분모는 영이 되면 다 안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딱 번분수 풀어줬을 때 아, 얘가 분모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도 아니어야 돼. 쭉 내려와서 이렇게 딱 봤더니 아, 뭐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도 아니어야 돼. 이건 점근선 할 때 썼던 거고 x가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되는데요.
어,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봐. 그럼 영이 나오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영이 나오니까 아, 요 포인트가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동그라미로 비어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얘가 분수니까 x가 영은 아니어야 되죠. 그쵸? 그리고 여기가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니어야 돼. 당연히 여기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아니다라고 이게 점근선에서 걸러지는 거고요. x가 영도 아니어야 되니까 여기가 이렇게 뚫려야 된다고. 그러면 여기 사분의 k가 얘가 여기 영을 싹 지나가도 얘랑 만나는데 얘가 뚫려 있으니까 교점이 없죠. 그치? 그래서 사분의 k가 영일 때도 만나지 않는 거야. 그러니까 k가 몇이야? 영일 때. 그래서 토탈 몇 개? 네 개가 나온 거라고. 요거를 조금 신경 쓰시라고요. 뭐냐면 포인트는 이, 이 식의 분모는 얘만 분모가 아니라 얘도 분모고 얘도 분모라고 그 얘기하는 거라고. 오케이? 응.